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자, 이런 형태의 도면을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 아마 당분간은 자, 탄젠트 접선 위주의 어, 도면을 선별해서 작업을 해 볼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한번 그려보시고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저와 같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당분간은 탄젠트 접선 위주의 그 도면을 작업을 해 볼 텐데, 이제 그 이유가 어, 우리 스케치업에서는 자체적으로 지원한 탄젠트가 상당히 빈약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탄젠트 접선을 그리기가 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음, 대충 눈대중으로 한다든지 뭐 그런 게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어, 정확하게 공식에 의해서 탄젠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 도면도 그냥 보기에는 크게 뭐 어려운 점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단지 이제 한 가지, 아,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음, 탄젠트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자, 요걸 어떻게 연결할지 그걸 중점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죠, 그죠? 자, 일단 top 부분 보고 요 부분 먼저 스케치한 다음에 요만큼 뽑아 놓고 요 위에 요걸 또 프론트로 보고 스케치해서 어, 뽑아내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 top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카메라는 parallel projection 켜주시고, 자, 요 부분 먼저 그려야 되겠죠. 이 부분이죠. 이게 백에 육십이죠. 자, 요걸 원점으로, 이 가운데를 원점으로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좌우 대칭이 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백이니까 오십 밀리미터만큼 나와주고, 그리고 육십이죠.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만큼. 자, 요 안에 그리면은 이제 백 밀리미터짜리가 되겠죠. rectangle로 어, 그려주겠습니다. 그려주시고, 자, 여기 높이가 어, 십오 밀리미터인데, 자, 요 뽑기 전에 일단 투디 툴로 요 필렛을 다 줘놓고 구멍도 뚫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투디 tool 선택하시고, 어, 요쪽, 이쪽, 이 부분이 이제 radius 십 밀리미터입니다. 십 밀리미터짜리 필렛을 주시면 되겠죠. 자, fillet radius는 십 밀리미터로 입력하시고, 자, 어, 클릭하시고 클릭. 자, 이 투디 필렛이 좋은 점이 항상 필렛을 주고 나면 이렇게 원점이 중심점이 표시가 되죠. 그럼 이 중심점을 가지고 다른 아크를 그릴 때 활용도가 높겠죠. 자, 이 원 네 개를 뚫어야 되는데 이게 음, 지름이 십 밀리미터 네 개입니다. 그래서 각각 다 십 밀리미터로 생각이 들고요. 지름이 십 밀리미터니까 반지름 오 밀리미터죠. 서클. 자, 사이드 개수는 사십팔 개 정도 하시고요.
이걸 확대해서 스냅을 잡고 오 밀리미터. 자, 이 스냅이 잘 안 잡히면은 확대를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면 됐고요. 이 부분도 뚫려 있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얘를 이제, 어, 십오 밀리미터만큼 돌출시키겠습니다. 십오 밀리미터. 자, 이 돌출을, 음, 어떻게 할까요? 지금 보면은 우리가 도면을 가지고 그릴 때, 자, 이 부분을 또 스케치로 뽑아내야 되죠. 그러면 그게 이 부분인데, 그럼 얘를 밑으로 뽑고 이, 이걸 계속 중심축으로 둘 건지, 음, 아니면 그냥 십오 밀리미터 뽑아낼 건지. 자, 여기 전체 길이가 백십칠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냥 하죠. 음, 위로 십오 밀리미터만큼 뽑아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쪽 부분 스케치는 됐고요. 아, 이 부분은 일단, 음, 다시 요걸 스케치할 때 서로 엉기지 말라고 얘만 그룹으로 잡아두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이드는 다 지우겠습니다. 자, 요 부분 이제 스케치해야 되겠죠. 일단 top으로 두시, 아, 저 프론트로 두시고요. 자, 요 부분을 제가 중심에서 다시 뽑아낼 겁니다. 이 가운데서 그려가지고, 어, 양쪽으로 이렇게 뽑아내는 그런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중심점 잡아야 되겠죠. 일단 중심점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 아까 가이드를 안 지워도 되는데 그냥 거슬리니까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자, 여기가 되겠죠. 아니면 여기 midpoint, midpoint가 여기죠. 잡아주시고, 얘도 midpoint 잡아주시고, 그러면 중심점 잡히가 있죠. 자, 일단 음, 이 위치가 보면은 이게 팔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전체가 팔십사 밀리미터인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리고 백 밀리미터니까 십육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씩 되겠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안쪽을 사십이 밀리미터씩 뽑아내도 되겠죠. 자, 밖에서 팔 밀리미터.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요게 올라가는 거죠. 자, 이 올라가는 총 길이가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닥부터 나오죠. 이게 백십칠 밀리미터. 자, 그래서 여기서 위로 백십칠 밀리미터만큼 가면은, 자, 요 부분이, 어, 요 부분이 이 원의 중심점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 원의 크기가, 음, 지름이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자, 십오 밀리미터면은, 자, 여기에 지금 스냅이 안 잡히죠. 물론 잡힙니다. 가면은 탁 걸리거든요. 여기도 탁 걸리는데, 자, 요것보다 우리 X 표시 교차점이 나오는 게 더 보기 좋겠죠. 그래서 얘도 축을 만들어서 교차점이 생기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칠 점 오 밀리미터.
바깥에 있는 아크가 이십 밀리미터죠. 요거는 그대로 이십 밀리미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이 중심점에서 여기까지가 어, 십 밀리미터만큼 내려와 있습니다. 십 밀리미터. 자, 십 밀리미터 내려오죠. 음, 줄자 툴로 십 밀리미터 내려와서, 자, 그리고 십 밀리미터 내려온 지점부터 어, 이게 아크로 연결이 됩니다. 자, 십 밀리미터까지는 직선이겠죠. 자, 직선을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서 이렇게 안 하고 바로 그어도 되는데, 자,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이드선 하나 그어 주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따라서 라인 툴로 여기까지 연결이 되면 되겠죠. 스냅 잡고 여기도 자, 스냅 잡고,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음, 여기서부터 이제 아크가 어, 여기까지 연결되겠죠. 자, 이거는 여기 탄젠트로 연결이 되는데 우리가 가진 tangent tool로는 안 됩니다. 이거는 직선밖에 안 되거든요. 직선 탄젠트밖에 안 되니까 곡선 탄젠트는 안 됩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우리 기본 툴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갖고 있는 two point arc로 가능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찍어 주시고, 자, 요 부분을 찍어 주시고, 자, 이렇게 뽑을 때 이거 뭐 정확한 방향을 보기 어렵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포, 보는 거를 이게 뭐죠? 예, front view로 하시고 가면은 잡힙니다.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게 정확하게 tangent vertex라고 나오죠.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탄젠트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탄젠트 곡선이 됩니다. 그럼 이때 클릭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잡고 여기 연결하시고, 자, 탄젠트가 됐을 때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은 요 라인이 정확하게 탄젠트로 연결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건 우리 기본 툴로 가능합니다. two point arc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그어서 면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건 뭐 간단하죠. 이렇게 하시고 요 부분은 어, 필요가 없죠. 요 원이 요거는 지워주시고, 자, 여기 구멍도 뚫려 있으니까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보시면은 요런 형태로 그려야 되는데 이게 이제 요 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게 생긴 모양이 어, 좌우 대칭이죠. 요 중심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고 가운데는 뚫려 있죠. 자, 요런 경우는 이 반만 만들어서 반은 복사를 해서 만들면은 이 부분을 뚫어내기 위해서 고생을 안 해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요 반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탄젠트 이렇게 할 때 탄젠, tangent at vertex라고 나왔죠. vertex라는 뜻이 뭐, 어, 세로 직선, 뭐 꼭지점 이런 뜻이니까, 어, 요 꼭지점에서 탄젠트를 만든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요 부분 스케치를 할 텐데, 자, 아랫부분만 보면은 이게 십사 밀리미터죠. 십사 밀리미터니까 칠 밀리미터씩 나오는데 그 나오는 부분까지가 요까지가 되겠죠. 자, 요게 지금 여기입니다. 이 부분인데 이게, 어, 중심점에서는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여기서 삼십 밀리미터니까 이 부분에서 삼십 밀리미터 더 내려오면 되겠죠. 삼십 밀리미터 내려오고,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지금은 하나의 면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면을 쪼개겠습니다. 라인 툴로. 자, 그러면은 면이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분리가 되고 아래쪽은 십사 밀리미터니까 칠 밀리미터씩 나오면 되겠죠. 자, 이렇게 면이 분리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push pull을 뽑아내면은 뒷면이 무조건 딸려 나간다 그랬죠. 이렇게 딸려 나가죠. 이게 면이 분리가 안 돼 있으면은, 자, 분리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 하나로 되어 있죠. 이때는 안 딸려 나갑니다. 절대로 안 딸려 나가는데, 그죠? 이게 면이 분리가 되면은 무조건 딸려 나갑니다. 자, 이때 안 딸려 나게 하는 방법은, 어, push pull 하실 때 컨트롤 키를 눌러주면 된다 그랬죠. 자, 이때는 플러스 표시가 생기게 되고, 이 플러스 표시가 하는 역할은 이 면은 놔두고 면을 한 개 더 만들어서 뽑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면이 딸려 나갈 이유가 없죠. 새로 만드니까. 여기서 칠 밀리미터만큼 나가주시고 반대쪽도 이쪽으로 칠 밀리미터만큼 나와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요 형태는 되었고요. 이제 요걸 뽑아내야 되겠죠. 자, 이게 칠 밀리미터고 요거는 몇 밀리미터인가 하면요, 이게 전체 길이가 이십팔 밀리미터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십사 밀리미터가 되겠죠. 근데 이게 칠 밀리미터를 뽑아냈으니까 얘는 십사 밀리미터만 더 나오면 되겠죠. 이게 이십팔 밀리미터에 십사 밀리미터니까 자, 십사 밀리미터를 얘는 뽑아내겠습니다. 자, 얘도 만약에 면이 딸려 나가면은 아까처럼 컨트롤 키 누르고 하면 되는데 지금은 괜찮죠. 그래서 얘를 어, 십사 밀리미터만큼 뽑아주시고, 자, 그리고 얘를 십사 밀리미터를 뽑아내게 되면은 똑같이 이 가운데를 뚫어야 되잖아요. 자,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다, 다 만들어 놓고 뚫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건 어렵다 그랬죠. 물론 어, 뚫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만큼 단면을 만들어서 solid tool로 어, 우리가 subtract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은 그 방법은 안 쓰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걸 뽑아내기 전에 얘가 이만큼 들어가 줘야 되겠죠. 자, 이게 십팔 밀리미터의 반이 들어가니까 구 밀리미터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구 밀리미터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구 밀리미터가 들어가는 부분이 어, 요 부분만 들어가죠. 요 부분이 요 부분이죠. 이 전체 길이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 부분만 들어가니까 요 부분까지는 요 십 밀리미터 지점이겠죠. 그래서 자, 십 밀리미터 지점도 다시 면을 쪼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십 밀리미터 지점이죠. 여기를 라인 툴로 연결해서 자, 요 부분만 구 밀리미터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안으로 다시 구 밀리미터가 들어갈 겁니다. 자, 요 형태를 우리가 프론트로 보면은, 아, left right로 보면은 자, 요런 형태가 되죠. 이 형태가 어, 정확하게 요 반인, 그죠? 반의 형태가 되죠. 자, 요 부분까지는 이게 또 나와야 된다, 그죠? 이게 요만큼 붙어야 되겠네, 그죠? 그럼 얘를 다시 push pull로 여기까지 뽑아주면 되겠죠.
예, 전화가 와서 잠시 중단되었죠. 자, 요런 형태가 되어야 음, 정확하게 아, 요 반 형태가 이제 되겠죠. 그럼 얘를, 자, 아까 우리가 얘를 그룹으로 잡아놨죠. 그죠? 그룹으로 안 잡았, 안 잡았으면은, 자, 얘가 지금 붙어 있겠죠. 그죠? 붙어 있기 때문에 얘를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얘만, 얘만 따로 복사해서 할 수가 없죠. 얘만 그룹을 잡아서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겠죠. 자, 일단 그룹 잡은 거는 잠시 제가 숨겨 두겠습니다. 숨겨두면은 이제 얘만 남게 되죠. 자, 가이드선은 잠시 지워두고요. 음, 얘를 이제 복사를 해서, 자, 이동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동 복사해서 정확하게 Y축으로 이동 복사하시고요. 그리고 얘를 flip along으로 뒤집어 줄 겁니다. 역시 그린축 방향이죠. 자, flip along을 어, 그린축으로 뒤집어 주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요 형태가 되겠죠. 어? 그럼 얘를 자, 이쪽으로 무브 툴로 갖다 붙이면 될 겁니다. 정확하게. 자, 요 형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했는데 어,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어, 보니까 그렇죠. 아, 제가 이 반을 해야 되는데 통으로 다 했네요. 이거 칠 밀리미터씩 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십사 밀리미터 다 해버렸다. 그죠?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야 되겠죠. 이거는 뭐 제가 편집을 해서 하면은 어, 이 부분을 갖다가 깔끔하게 하는 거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 일단 편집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 면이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면이 없어져 버렸죠. 본래 그거니까 다시 면 만들어 주시고요. 면은 지워도 될 것 같고, 자, 얘를 갖다가 반을 해야죠. 그죠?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하시고 얘를 flip along으로 음, 뒤집어 주시고, 그리고 자, 스냅을 주면은 요 형태가 맞겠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숨겨뒀던 걸 다시 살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요 형태가 완성이 된 형태가 맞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아, 요걸 안 뚫었네요. 자, 요거는 뭐 완성된 상태로 뚫어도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어, 사십이 밀리미터고 높이가 오 밀리미터죠. 그러면은 사십이 밀리미터니까 이십일 밀리미터씩, 음, 그죠? 중점에서 자, 여기서 가이드선을 midpoint까지, midpoint가 어디죠? 자, 잡기 어렵습니까? 라인 툴로 아니면 가이드 툴로. 자, midpoint가 여기죠. 예. 여기서 아이고, 한 번씩 잘 안 되더라고 이게. 자, midpoint까지 잡아주시고, 그러면은 midpoint에서 얘가 이십일 밀리미터씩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얘가 오 밀리미터만큼 올라가면 될 거고. 자, 지금 제가 그룹 위에서 그리고 있거든요. 그룹 위에서는 이제 안 되니까 그룹 안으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그룹을 해제하죠, 그냥. 자, 요 부분은 여기까지 그려주시고, 얘는 뚫어내면 되겠죠. 저 반대편까지. 자, 여기까지 뚫어내면 될 겁니다. 그럼 다 뚫렸죠. 자, 요 형태가 결국 이제 완성된 형태가 될 텐데, 그죠? 자, 가운데 이런 선들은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이건 그냥 선이거든요, 선. 그래서 우리가 최종 목표인 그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기 위해서 할 때는 뭐 이런 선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전혀 상관없는데, 어, 보기가 거슬린다 하면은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냥 지워주셔도 되고, 만약 지웠을 때 면이 깨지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건 또 숨김으로 하시면 되고, 지금 제가 지우고 있습니다. 그냥 다 지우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음, 요것도 지울까요? 깔끔하게 잘 됐죠. 자, 이번 시간에서 이제, 음, 중점적으로 보실 부분이 요거 탄젠트로 연결하는 거. 자, 요 부분은 우리가, 아, 기본 툴인, 어, two point arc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two point arc도 어, 경우에 따라서는 많이 쓸, 쓰입니다. 그 탄젠트 부분에서. 그러니까 반드시 사용 방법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만들었으니까 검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 전체를 선택을 하시고 그룹 잡아 주신 다음에, 자, Solid Inspector를 하면은, 아, internal face가 있네요. 안쪽에 면이 있다는 거죠. 뭔가 볼까요? 자, 요 면. 자, 요거 본래 그룹이었고 요거 따로 그렸죠. 두 개를 합쳤기 때문에 면이 당연히 생기겠죠. 자, 요거는 픽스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됐고요. 또 얘를 Entity Info를 보면은 Solid Group 맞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